최상급 한우를 세심히 선별, 손질하여 더 좋은 분위기에 더 맛있는 음식을 더 저렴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한 프리미엄 소고기 전문점이 있습니다.
한우 중에서도 2 플러스 7, 8, 9호 등급이 있는데 9호로 가장 좋은 등급의 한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커피나무숯 위에서 구워지는 프리미엄 소고기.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이곳은 우주화로구이 산본점입니다. 가족 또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 식사 자리가 있습니다. 이곳은 특별한 날 함께하면 좋은 프리미엄 소고기 화로구이 전문점인데요. 제일 먼저 소고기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소고기 냉장 창고를 찾았습니다. 풍부한 풍미와 육즙이 가득한 등심을 손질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는 항상 최상 등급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냉장 창고에서 작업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영하2도에서 보관이 가장 맛있다는 소고기인데요. 산본 소고기 맛집 우주화로 구이의 고기 퀄리티는 이미 소문이 자자하다고 하네요. 소고기와 함께 커피나무 숯을 담은 화로가 손님들에게 전달되는데요. 마블링 가득한 소고기를 눈으로 보고 화로에 구워지는 소리를 귀로 듣기만 하더라도 이 음식점이 얼마나 맛집인지 아시겠죠?
아, 3번에 맛집을 검색하는데 검색하다 보니까 여기 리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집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소고기도 먹는 순서가 있다는 거 아셨나요? 육즙 가득한 순서대로 살치, 등심, 차돌, 갈비, 토시 순서로 구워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김이랑 밥이랑
맛있게 익은 소고기에 고추냉이를 함께해서 먹을 때가 가장 맛있다고 하는데요.
너무 맛있어요.
기름,
마늘장. 마늘장.
기름장.
너무 맛있죠?
부드러워요.
담백하면서도 고소하여 입안에서 씹을 새도 없이 녹아버리는 육회를 김과 배를 함께 곁들여 먹으면 소고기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고기들이 되게 신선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저희 이렇게 이제 그 추천받아가지고서 <laughs> 왔는데 가게도 굉장히 깨끗하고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다 되어 있어서 룸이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모임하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아주 좋네요.
우주화로구이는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실내가 넓어 단체 모임하기도 좋고요. 또한 소모임하기 좋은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소고기를 안심하고 믿고 드실 수 있는 소고기 전문점을 만드는 게 제 목표이고, 장사가 잘 돼서 고기를 많이 받으면 질 좋은 고기를 손님들에게 더 싸게 이렇게 판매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숯에서 좋은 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의 소중한 자리를 약속하는 이곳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소고기 화로구이 전문점 우주화로입니다.